예, 카니발KA4 22년식 46,000km. 이 차량은 쇼트 엔진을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. 46,000km 동안 엔진오일을 한 번도 교환을 안 해가지고, 예, 공장에서 엔진을 아예 신품으로 교환을 했고요. 근데 또 입고가 됐던 게, 이 시동 전동기가 이제 아마 엔진이 나가면서 계속 시동을 걸면서 이게 과부하가 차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또 시동이 안 걸려서 오늘 입고가 되었네요. 네, 이거 그냥 위에서 작업했습니다. 위에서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상태라, 예, 위쪽으로 요 사이로 해가지고 지금 위쪽으로 해서 탈거를 했습니다. 예, 신품으로 준비했고요. 다행히, 예, 오늘 모비스 휴가인데 당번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마 물건을 구해갖고 오셨네. 아, 이거 차도 작업 어차피 뭐 띄운다고 해도 쿨러, 오일 쿨러 있고 해서 이렇게 작업해도 되네요. KF4는 일단은 요 신품 잘 장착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엔진오일은 좀 자주자주 바꿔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엔진오일 한번 안 바꾸는 바람에 거의 엔진값만 신품 600만원 넘는다는데, 예, 평생 오일 바꿀 돈 다 쓰신 것 같습니다.